이즈미르를 떠나서 파묵칼레로 갑니다. 여기를 후다닥 보고, 옛날에 본 데라서 뭐 그렇게 막 볼 필요는 없고 대충 보고 시린제 갔다가 파묵칼레 숙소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대충 보는데, 대충 보는 게 아니라 이제 들어왔는데, 제 생각에는 예전에 우리가 들어왔던 문이랑 지금 반대쪽 문으로 들어온 것 같거든요. 지금 덜 붐비는 주차장으로 오려고 이쪽으로 왔는데, 정말 특이한 건 독일어가 있네요. 독일 애들 많이 온다고 하던데, 아까 렌트카 빌리는 데서. 여기가 기원전 9세기에 생겼다던데. 그러게, 오이씨, 깜짝이야. <laughs> 이렇게 니는 다 이렇게 퍼질러 자고 있니? 다른 가이드 따라가기 스킬을 써먹을까? 여기 뭐 있나봐. 물고기 있대. 这是什么呀？
嗯，这是 Jesus 的一个暗号，叫什么？
这是什么呀？
Secret Mark。
啊好啊，哦哦，谢谢啊。啊，这个鱼，이게 근데 옛날에 그려진 게 아닌 것 같은데?
아, 우리 애기들이 그린.
그러니까 우리 애기들이 그린 거랑 똑같은데? 이 기둥은 뭐 붙인 거야? 뭐 어떻게 한 거야? 아니 근데 이걸 그냥 쌓았으면은 부셔졌을 거 아니야, 지진 났을 때. 2000년 됐네? 뭐야 너는?
어야, 어머 오네.
또 오네?
오네 오네. <laughs>
<laughs> 점프도 뛰어.
사람 엄청 좋아.
와, 이거 돌 무서워.
여기 안 무너지나?
그래, 우리 여기를 왔었어. 이거 지금 위에 있는 건 다 보수한 건가 보다. 밑에 대리석 빼고는.
그러네.
现在我们Turkey President Umut 要跟大家说两句 话。
<laughs> 와, 소리가 막 이렇게 엄청 울린다. 야, 이런 기둥 같은 거 남아있는 건 대단하다, 진짜. 진짜 얘네 석조 기술이 진짜 어마어마했던 거야. 어떻게 이렇게 하지? 어떻게 옮기지? 근데 터가 진짜 엄청 넓어. 2000년 전 바닥돌입니다. 아, 대리석 기둥들 미쳤다. 진짜 이거 일자로 통짜로 어떻게 뽑아냈을까? 원석이 얼마나 커야 되는 거냐?
그러게.
얼굴이 다 보수한 거지 이거? 여기는 지금 발굴을 하고 있는 건가 보다, 뒤에 아직도. 이건 올라올 때 더 멋있겠다. 아, 저기 도서관 있네. 그래, 저건 이제 기억난다. 맞아, 여기가 더 예뻤어서 우리가 위에를 안 봤지. 왜 이렇게 돌을 좋아했을까 얘네는?
오, 예쁘다.
진짜 예쁘다. 디테일이 미쳤어. 이거 봐, 기둥.
Sobre la fundación de la ciudad.
와,
아하.
기가 막힌다.
Por ejemplo, aquí hay las Amazonas. Dicen que la patria de las Amazonas es el norte de Turquía.
아니, 엄청 똑바로 <laughs> 돼 있어, 새긴 게.
어떻게 이렇게 생겼냐? 그러니까 이때 알파벳 형태랑 지금이랑 하나도 안 바뀐 게 신기하다. 와, 근데 이거 화장실 간격이 너무 좁은 거 아니냐? <laughs>
부담스러워.
엉덩이 부딪히겠는데 이거?
못 들어가네. 우리 그땐 들어갔는데.
여기?
어, 너 앉아서.
앉았었나? 아, 맞아, 나 앉은 사진 있구나. 난 왜 이렇게 이런 돌쇠 이런 게 이렇게 좋지? 전생에 돌쇠였나? 하하하. 아, 진짜 웅장함 미쳤다. 이거 어떡하냐? 학교 다닐 때도 안 다니던 도서관을 여기서 오네.
아, 멋있긴 해.
미쳤어 진짜.
이런 데서.
이거 높이가 말이 되냐? 이렇게 컸었나? <laughs> 기억에 이거보다 작았던 것 같았는데. 뭔가 막 다 유명한 말이겠지? 이건 빅스비 비전이 해석할 수 있을까? 오, 표면이 의외로 거칠거칠하네? 이거는 뭘로 썼길래 안 지워졌을까?
피.
피면 지워졌지. 야, 이 천장까지 이 지랄을 해놓은 미친 국력, 진짜. 근데 이렇게 외관을 삐까번쩍하게 해놓고 내부는 이렇게 코딱지만하게 해놨다고? 책 어디다 놓음? 공부 어디서 해? 이런 거 기둥은 넘어져서 여기 묻혀있네 다. 이 산도 파면 뭐 나올 것 같은데 다 뭐 엑스레이 같은 거 찍어봤겠지? 이 나무는 2000년 전부터 있었을까요? 사이즈가 왠지 소나무가 이 사이즈면 그때부터 있었을 것 같긴 한데. 여기 옛날에 우리 들어갔었는데 지금 못 들어가는 것 같아요. 막아놨다.
어, 안 되네.
에헤이. 와, 이걸 못 가? 저거 근데 개보수 다 하면은 가겠지. 와, 여기 마차 다니네, 마차. 마차가 뭐야, 씨. 탱크도 다니겠다. 와, 이 도로가 진짜 미쳐버렸다.
와, 여기가 멋있구만. 못 들어가네.
와, 너무 멋있다. 야, 이 돌들이 난 진짜 믿겨지지가 않네. 그때도 이게 있었겠지, 당연히.
음,
<laughs> 이런 대왕관은 지체 높은 분들이 쓰던 건가요? 아니, 근데 지체가 안 높으면 이런 관 자체를 못 쓸 것 같긴 하다. 돌아가는 길도 역시나 멋있어요. 야, 진짜 이거를 어떻게 깔았을까? 난 진짜 계속 그 생각밖에 안 들어. 미친놈들 같아, 그냥. 멋있구만. 날씨도 딱이구만. 여긴 여름에 죽어도 못 오겠다.
음. 시린제 가는 길.
왜 웃어? 그게 웃겨?
아니, 어.
여기는 이즈미르 와인의 고장 시린제입니다. 여기가 와인이 달달하니 맛있었던 것 같은데 그때 너무 어렸을 때라 그게 진짜 맛있는 <laughs> 맛이었는지 뭔지 잘 모르겠어요, 사실.
바닥이.
이런 별게 다 있네. 근데 뭔지를 영어로 안 써놔서 살 수가 없네. 주스지 않을까? 포도주스? 와, 대왕 석류. 와, 나 저만한 사이즈 석류 처음 봤어.
뭘 절여놨어. 근데 뭔질 몰라. 안녕하세요.
어디 가세요?
어디 안 가요? <laughs> 지금 와인 tasting 하고 있는데 오디, 석류, 자두, 복숭아, 레드 와인 다 먹어봤는데 저는 이 두 개가 괜찮았어요.
뭐 하나 사야 되나?
맛있네. 그러니까 여기 와인이 맛있는 게 맞았어. 너무 예뻐. 여기 지금 두 병만 사가겠습니다.
디저트 와인으로 되게 좋겠는데?
Can I have 오디 and 자두?
어디? 저도?
Yes.
Do you have a smaller bottle? No?
Two bottle?
Yeah.
예쁘다.
아, 진짜 엄청 화려하네. 나 이거 방에다 앞에 놓고 싶다. 인정?
어떻게 가져갈 건데?
붙여야지, EMS로.
나 봐봐.
와, 여기 장난 아니다. Hi.
Hi. Welcome.
와, 이거 봐.
둥글게도 있어.
시린제 그 자체다, 진짜.
<laughs> 귀엽다.
이거 하나 사가자.
그래.
밥 먹으면서 여기서 야경을 보면 될 것 같아요. Hi.
This hotter inside water, yes.
아, 오케이.
Hotter.
예.
Nice.
Here or here is better.
Okay, we will sit here. Okay. 찍어, 네가
야, 조심해야 돼, 손.
먹어. 됐어, 이제.
<laughs> 손 계속 쳐다봐.
남으면 줄게. 시린제의 야경. 와, 여기서 파묵칼레까지 지금 2시간 운전해서 가야 되는데 야경 때문에 지금 기다렸다가 밥 먹으면서. 우리의 기억 속의 사진보다 안 예쁘네. <laughs> 우리의 추억보다 안 예뻐.
역시 또 한 번. 아니, 지금 불들을 안 켰어.
그러니까 불을 아직 다 덜 어두워지기도 했고 해가 엄청 안 졌네 아직. 와, 파묵칼레입니다 여러분. 와, 아침에 지금 조식도 못 먹으러 가고 힘들어가지고 지금 한 8시인가? 8시 반? 열기구들이 이렇게 많이 뜬다고요? 우리 이거 신청 안 했는데 우리 못하지 이거 이제.
못하지.
상남자의 아침 식사. 상남자와 거리가 먼. 수영장 들어가도 되냐니까 뭐라는지 아세요? 들어갈 수 있으면 들어가래. <laughs> 아이씨, 그냥 안 된다고 하라고 이 새끼들아. <laughs> 아침을 먹고 파묵칼레 가가지고 온천 있는데 뭐 이런 데 가서 좀 보고 들어갈 수 있으면 들어가고, 일단 물이 있어야 돼. 오늘 제일 관건, 물이 있어야 된다. 어서 비빌 거야? 비벼봐. 먹을 거 안 갖고 나왔는데. 는 부르면 다 오는구나. 어? 부르면 다 와.
어.
겔겔겔 겔겔겔.
쫓아와? 쫓아와. <laughs> 어디 가게?
갈까? 차 보러 갈까?
가자.
보인다.
우리가 지금 B에 있는데 T가 파묵칼레네? 이게 다 물 흐르던 물길 맞나봐.
그지? 이렇게 패여 있네.
아, 여기도 다 물이었던 거네.
그런 거 같아.
여기도 파묵칼레 맞지?
어.
파묵칼레 들어왔는데, 아, 여기 너무 넓어가지고 골프 카트를 빌리려고 봤거든요. 1시간에 8만원이래. 미친놈들 진짜. 여기 보통 3시간 돌아야 된다는데 보면은 비행기 값보다 비싸잖아요, 국내선. 미친놈들아, 장난하냐? 오스 중거른 비잔틴 게이트랍니다. 이야, 진짜 돌 미쳤다, 사이즈. 돌을 사랑하는 친구들. 와, 이거 물길 봐.
멋있었겠다. 물 다 흐르면.
그러니까. 근데 이건 안 흐른 지 진짜 오래되지 않았을까? 야, 이거 다 기원 전이네, 그냥. 2000년 전 바닥 기초 공구리 보이십니까? 기가 막히게 하네, 진짜. 물길을 따라가다가, 와, 이게 근데 진짜 자연적으로 생긴 물길인데 대박 신기하다. 이거 봐, 이게 뭐 판 게 아니라 그냥 자연적으로 생긴 거야.
어?
우와,
어머.
여기였다. 그래, 이거지. 우와, 미쳤다 진짜. 물이 연기가 나는데? 미지근해, 물이. 아, <laughs> 야, 물 색깔 말도 안 된다. 쟤네 저기 어떻게 갔냐? 와, 말이 안 돼, 말이 안 돼. 저쪽에서 찍으면 더 예쁘겠다.
오, 따뜻해.
이렇게 색깔이 변해가나 봐, 시커멓게.
그래.
이거는 물 틀었나 보다, 맞지?
어.
아무리 비가 왔어도 이렇게 콸콸 쏟아지진 않을 것 같은데.
오늘 New Year랑 기념으로 틀어주신 건가?
그러니까 새해에 오길 잘했다. 여기가 특별한 날에만 물을 튼대요. 물론 비가 오기도 했는데 이렇게 콸콸 쏟아지진 않을 것 같아. 이쁘다, 이뻐.
응.
와, 이게 인피니티 풀이지. 이거 봐요. 어떻게 이래? 돌이. 와, 진짜 너무 예쁘다. 야, 여기까지 다 찼어야 되는데, 물이. 여기서 물썰매 타고 싶다. 이게 중간중간에 이 흙들이 머드야. 근데 하얘. 이거 봐.
나 안 만질래.
진흙 같지 않고 약간 쌀죽 먹은 다음 토한 것 같아, 바로.
응. 아, 아, <laughs> 들어.
맞지?
근데 되게 다 그러네. 이 천 조그만한
이렇게 층층이 생기는 비밀을 알았어요. 이쪽에 보면은 여기는 지금 다 사람들이 안 밟아서 진흙이거든요. 그러니까 얘네가 물살 때문에 이렇게 펴지면서 진흙들이 굳으면서 이렇게 돌이 되는 것 같아요. 여기 층 layer 보이세요? 이게 다 진흙인 거죠. 그러니까 돌이 아니라. 아까 만지던 그 지점토 같은 진흙이 물에 쓸려가면서 물 고이면 이렇게 되고 여기 굳고 층층 이렇게 생긴 거네요. 네, 잘 돌아다니고 있는데 터키가 약간 경제가 무너지고 자본주의도 아니지. 그냥 관광객들 등쳐먹으려고 마탱이가 간 상태가 지금 눈에 너무 많이 보여서. 옛날에는 관광지들 뭐 이런 입장료나 이런 데 없는 데도 되게 많았거든요. 있는 데들도 뭐 그렇게 안 비쌌고. 근데 지금 모든 관광지들 입장료나 뭐 그냥 모든 게 다 비싸요. 근데 웃긴 건 내국인 차별, 외국인, 내외국인 차별하는 그런 티켓 값은 아니고 그냥 티켓 값 자체가 너무 비싸요. 여기 지금 파묵칼레 들어오는데 입장료 30유로거든요. 30유로 5만원이잖아요, 거의. 너무 비싼 것 같아요. 물론 뭐 우리나라가 이런 관광지들이나 뭐 이런 박물관 이런 데가 좀 유달리 싸긴 하지만서도 여기 좀 비싼 것 같아요. 예전에는 진짜 쌌거든요. 싸거나 없거나. 예전에는 터키가 진짜 호객도 없고, 뭐 물론 이쪽은 아직 호객 같은 거 뭐 거의 없긴 한데 아예 없다고 봐도 되죠. 이스탄불 가면 또 어떨지 모르겠네요. 근데 예전에는 뭐 예전이라고 해도 뭐 너무 오래전이라 20년 전 얘기니까 거의. 그때도 이스탄불 진짜 막 시내 관광지 한복판 가도 호객 같은 거 거의 없었어요. 그러니까 호객해도 그냥 대충 아니 쏘리 하면 그냥 뭐 놓아주고 그냥 가 안녕 빠빠이 하고 그냥 끝났는데 조금 걱정되네요. 오늘 여기 파묵칼레 끝내고 내일 이즈미르로 돌아가서 비행기 타고 바로 카파도키아 가는데 거기도 어떨지 좀 궁금합니다. 이렇게 입장료가 비싸진 거 대비 관광 인프라가 좋아졌으면 모르겠는데 그대로예요. 유적지 같은 것도 거의 방치 상태고 바뀐 게 없어요. 바뀐 게 별로 없는데 그냥 입장료만 비싸졌다. 그런 것들이 좀 아쉽네. 히에라폴리스 고고학 박물관. 이야, 씨, 사이즈 미쳤다. 여기도 Museum.
Eserlere, iplere ve vitrin camlarına dokunmayın lütfen. Küçük çocukların ellerinden tutalım. Don't touch please.
여긴 조각상들이 있는 곳인데 다 관이네. 관에다가 이 노가다를 왜 했을까? 얘는 관을 묻는 게 아니라 밖에다 놨나 봐. 위에도 뭐가 있었어, 관에.
여기는 Small Findings, 조그만한 거 모아놓은 것들이라는데, 와, 이거 색깔 보존시킨 걸까? 나중에 칠한 걸까? 복원한 거? 아니겠지?
안 칠했을 것 같은데?
예쁘다.
응.
클레오파트라 목욕탕 들어가는 입구. 탈의실에서 와서 락커에 넣고 여기에 티켓 넣고 들어와서 목욕탕. 오, 넓다. 따뜻한가 봐요. 역시 온천수인가. 와, 많다.
Pandan meat.
Thank you. 여기는 우리 와이프가 예약한 집인데 초 맛집인 것 같아요.
Okay, sir. You order one chicken shank, one pandan meat.
연기 나는 거 봐. 와, 연기 들어간다.
응.
카메라에 담기네.
양고기였지?
와, 어제 먹은 거보다 훨씬 맛있네. 버터가 엄청 들어간 것 같아.
응. 부드러운데 맛이 되게?
좀만 따라봐. 조림
맛이야?
잼 되기 직전의 맛이야.
애들도 잘 먹겠다.
이건 생각날 것 같은 맛이다. 오늘은 파묵칼레 마지막 날이고요. 여기 저 위에 파묵칼레 어제 갔던데 밑에 있는 호수공원. 거위들이 천지네. 물 깨끗한 거 보소? 다리를 다 한쪽을 들고 있어. 오, 신기하다. 얘네는 오리네? 같이 안 노네, 쟤네랑.
오리는 몇 마리?
지형을 봐야 되는데 열기구만 엄청 보고 있네. 예뻐가지고. 부딪힌다.
우와.
오. 아, 일부러 부딪히는 거구나. 야, 3층, 4층까지 있는데? 뚝배기. 그래서 접시에 부어가지고 먹는 겁니다.